이게 뒤로 밀려나나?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. 오케이, 뒤로 밀려나네. 그럼 한번 자보자. 할 수 있어. 한번 해보자. 사고 한번 쳐보자. 그 정도 급이 아니고서야 저 정도 광기가 없는데. 와우, 나이스. 독방인데 중력이라. 일단 막자. 자, 여기 무슨 방이라 했죠? 예, 물약방입니다. 물약방. 자, 씨발! 혹한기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혹기를 잡을 악세가 나올 수 있어. 체력 다 필요 없어. 혹기를 잡을 악세가. 안녕하세요. 아, 추워. 아, 씨발 추워. 어떤 새끼야. 어차피 하나밖에 안 돼. 일단 살아봐. 살고서 어떻게 해서도 해? 정보가 아직 없어. 기술 좀 보자. 오케이. 워터볼. <laughs> 넌 뒤져라 새끼야. 불쌍한 새끼. <laughs> 빠세. 일단 좀 재미 좀 보자. <laughs> 왔다 왔다. 제발 맞아라. 아, 됐다. 대필 바로 못 써. 아, 지금 몇 픽인지 확인을 못했다. 일단은 생각이 있긴 하거든요. 그거 한번 실현해 볼게요. 파주주? 일단 나 체력 한 번만 더 먹자. 아, 왜 그러세요? 깜짝이야. 씨, 아이 새끼가 왜 너는 관심 없어.
이게 뒤로 밀려나나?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. 오케이, 뒤로 밀려나네. 그럼 한번 자보자. 할 수 있어. 한번 해보자. 사고 한번 쳐보자. 호끼 찾고 저기다. 됐어. 레이더 좀 아끼. 아, 친구야, 지금 우리 싸울 시간 없는 거 알지? 아, 저 번지. 그치! 나이스! 와, 호끼 잡았다. 대박. <laughs> 야, 이게 흡입력이 지려버리네. 와, 대박. 드디어 사고를 쳤구나. 이건 하이퍼소도에 어쩔 수 없었죠. 와, 대박. 이거 길마가 개뎀을 안 하니까 이거, 예? 물 관리를 안 하는데. 맞짱 떠? 너 이럴 거 있어? 아, 난 없어. 일로와. 일단 먹지 마. <laughs> 안 걸리죠? 예, 뻔하죠? 원. 아니, 우리 친구 왜 자꾸 갈 길 바쁘거든요. 오케이. 오, 나이스! <laughs> 야, 꼬아? 꼬하면 씨발 어쩔 건데, 니가 해? 이 개새끼가. <laughs> 죽어버리에요. <laughs> 잘 떠, 이거 블레이조이. 냠냠, 냠냠. 아, 불쌍해. 바로 아래 상자까지 먹고, 네, 스피드하게 달려봅시다잉. 다크엘프 있고, 여기만. 이렇게 다 먹혔고. 자, 사냥을 가볼까요? 그러면 이제, 네, 저는 뭐 잃을 거 없거든요. 대충 딱 이제 상자방 가주면은 이제 그쯤 주변에서 이 파티를 즐기고 있겠죠? 여기서 딱, 오, 깜짝이야, 씨발. 여기서 이제 개꿀잼. 고릴라 먹고, <laughs> 고릴라로 이제 약간 약호하면서 변신 풀고 <laughs> 바로 자립하면은 <laughs> 저 상자 부숴야 돼요, 상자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<laughs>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잘 피해. 나도 딴 기술 써야지. 자, 팔라 잡아야 돼. 자, 팔라디. 아, 근데 원래는 안 죽는 거야, 애초에. 자, 먹어주고. 아, 좀 먹자, 에. 나도 또 좀 먹자, 에. 어차피, 에. 아, 나한테 뒤질 운명, 에. 먹고 뒤져. <laughs> 픽업? 픽업은 뺍시다. 뭐야, 씨발, 독성 나수게임을 꺼져! 오케이. 자, 남은 애가 이제 피검. 남은 우리 팔라 죽었고. 여기 기름이 있을 거예요. 여기 있다. 아, 귀여워, 귀여워. 피검 위치 한번 싹 봐주고. 템포 올려주고. 피검이 살았네요. 오케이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오, 잘 피해. 딱콩? 딱콩? 안 되죠? 안 되죠? 피해주고. 안 되죠? 레이저빔. 좋아요. 아, 근데 피가 좀 많네? 기력약 들고 살짝 빼줍시다. <laughs> 지금 급하거든, 애는. 날 못 잡으면은 이제 게임 지기 때문에 급하거든. 응, 난 시간 많아? 변신해주고. 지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뭐 어쩔 건데? 니가 뭐, 에? 이길 수 있다 생각해? 니가 아무리 잘해봤자, 에? 안 된다니까? 근데 왜 이렇게 안 아프냐? 이거 화염내성 있나 본데요? 오. 빡센데, 이거? 아, 잠깐만. <laughs> 빡세다. 큰일인데? 저 새끼 잡았다 치더라도 한 놈 남았거든요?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되지? 오. 죽었다. 가자. 이제 남은 피로 저 잡아야 돼. 한 대도 안 맞고. 할 수 있어. 두 명이네. 두 명 할만해. Last one.
오케이, 잘하고 있어. 근데 기력도 빨긴 해야 되는데. 야, 기력 없이 이기자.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오호. 빡세, 빡세. 이거 기업 없이 이긴다, 마인드. 집중해. 예? 상대방도, 예? 오케이, 가자! <laughs> 버려주고. 오케이. 이거, 제가, 아, 오! 오케이, 끝! 먹으면 끝! 아. 오케이. 나름 잘 버텼네요. 무난했어, 무난했어. 지면 안 되거든, 이런 거. 아, 아쉽지만 우리 현지인 친구, 어쩔 수 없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도 비조는 비조다. 자, 기력약은 뭐 여유 되면은 한 입 먹어주고. 아, 왜 그러세요, 진짜. 우리 갈 길 멀잖아. 물약방 바로 있네. 개꿀. 안녕! 자, 물약방이라지, 물약방. 그치, 그치. 지금 이미 물약에 눈이 돌아간 친구들이 알아서 퐁퐁을 해준단 말이야. 이 새끼 화났다. 그치. 잠깐만, 잠깐만. 난 이거 먹을래. 이거 아니야! 맞나? 맞구나! 가보자! 이거 개좋거든요. 이거 뭐였지? ZX 이후에 ZC 깎으면 되지? 가자, 가자. 좋아. 채팅 왜요? 미스틱 발디슈터! <laughs> 초비사! 미스틱 발디슈터! <laughs> 좋아! 협공! 그렇지! 저 새끼 근데 왜 기술을 안 써? <laughs> 아니, 이상한 놈이네? 깎아, 깎아. 아니, 발디슈 안!
오케이! 여기서는? 아, 뭐지? 아, ZZ로 발동이? 아, 깎고 Z인 거 3, 좀, 제조가 귀찮네? 세 번을 해야 되네? 좋아. <laughs> 아니, 이제 미스틱 파이시 존나 못해. 어떻게 ZX를 안 쓰지? 잠깐만, 조심. 오케이. 여기다. 로리 조종술! 야! 세대가 최대야. 다 먹어. 중력빔! 아, 굳이, 예, 안 써도 됩니다. 지금은 제가 최강인 걸 알았기 때문에. 템포 올려주고, 여기서 ZX 칼 뽑고, 최대한 일단 뒤돌아서 이득 봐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, 자, 돌아, 돌아, 돌림판! 꺼져버려! 없다. 여기서는, 변수 제거, 변수 제거. 미친놈들. 오케이. 중력빔! 아, 좀 꺼져, 미친년들아! <laughs> 꺼져! 해충왕을 왜 먹어, 쟤는 바본가! 너 그걸 왜 먹어! Last one! 끝났네. <laughs> 예, 저게 이제 겟앰에서 제일 구지입니다. 저거보다 구진 악세가 존재하지가 않아요. 1, 2. 오, 잠깐만! 씨발! 끝났다. 깜짝이야. 잠깐만! 잘가. <laughs> 야, 해충왕이 좀 세네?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. 2위 안에 들기잖아. 2위 안. 1등도 포함이잖아. 자, 이렇게 뭐 가볍게 가져와 줍니다. 오케이. 방수 적당해요. 오! <laughs> 참기 힘든 악세가 나와버렸달까? 헤드 스파이. 자, 일단은, 예, 호감. 와보는 일단 호감이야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오, 이 새끼 싸울 생각이 없어. 일단 힘약 먹어줍시다. 이카루스. 넌 그걸 왜 먹니? <laughs> 먹던가. 나 맞았다! 아, 까비.
와, 진짜 <laughs> 현지인판이구나. 현지인판이 와, 몰았어, 몰았어, 몰았어. <laughs> 아, 이런 순수한 현지인들 아주 좋거든요. 야미, 야미. 아야. 뭐야? 왜 상자가 하나가 없지? 벌써 청소벌레가 먹었나? 잠깐만. 잠깐만요. 가자. 이타다키마스! 안녕! 오! 그걸 왜 먹어야? 여기다. 까보자! <laughs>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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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! 어! 낭만.